어, 네, 안녕하세요. 사람냄새 김수호입니다. 예, 오늘은 송지검도관 관장님이신 <laughs> 진인하 형님하고 인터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본인소개 부탁해도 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송지검도관 관장 진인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혹시 여기 체육관에 대해서도 잠깐 소개해 주실 수 있으세요?
네. 어, 저희 송지검도관은 대한검도의 어, 산하에 있는 어, 검도관이고요. 역사는 딱 십 년째입니다. 예, 제가 이제 선수 생활하고 은퇴하면서 어, 검도관을 군산에 개관하게 되었는데 그게 올해로서 딱 십 년 됐습니다. 네.
아, 십 년째 이제 운영하신 거예요?
네네네.
아, 그러면 지금 이제 보통 이제 십 년 운영하시면서 여기 체육관에 어, 그 연령대가 몇 살부터 몇 살까지 혹시 다녔는지.
네, 이제 저희 검도관은 뭐 어느 검도관이라든지 다 다르긴 하겠지만 저희 검도관은 칠 세, 칠 세부터 이제 많게는 칠십 대 이상, 예, 어르신들까지 다 같이 할 수 있고 주 연령층은 사실 초등학생들이 많습니다. 예, 초등학교 일 학년, 일 학년부터 뭐 육 학년까지 주 연령층이 많고 그 다음 연령층 직장인들, 직장인들이 많이 하고 있고요. 또 이제 검도라는 차원은 무기를 들고 하는 운동이다 보니까 뭐 좀 오래 하면 할수록 잘해요.
아,
예, 여자라고 해서 남자한테 제압을 당한다든지 이러지 않고, 어, 무기를 죽도를 들고 하는 운동이다 보니까 여자가 남자를 이길 수 있는 운동? 예. 아무튼 뭐 어떻게 설명을 해드릴 수는 없는데, 예, 해보신 분들은 아마 알 거예요.
아, 네, 그러면은 이제 코로나가 이제 시작되면서 어, 혹시 지금 기존에 다니던 분들 중에서도 이제 빠지신 분들이 많나요?
네네네. 아, 네. 갑자기 이제, 어, 저희 검도관 자체가, 어, 뭐 전라북도에서 뭐 탑이라고 막 이런 소문도 있고 그랬었는데, 어, 일월 달에 처음 지방 도시에서 코로나가 처음 생기고, 그때부터, 어, 특히 직장인들 중에 그 선생님이라든지 의사 선생님이라든지 뭐 이런 분들은 대부분, 어, 아이들이나 사람들을 접해야 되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못 오시고 그만두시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또 그때 너무나 이렇게 위축이 되다 보니까 또 학부모님들도 학생들의 걱정 때문에 갑자기 한꺼번에 그만뒀어요. 일월 달에 한, 한꺼번에 그만두기 시작해가지고 벌써 지금 이제 한 뭐 팔 개월 이상 지났잖아요.
아, 네네네.
예, 근데 어, 기존에 사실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아,
예, 칠십 퍼센트 정도가 아직, 어, 이제 그만두신 상황이에요. 그래가지고, 어, 좀 웃고는 있지만 웃,
아, 웃지 못하는 상황.
웃, 네, 웃지 못하는 상황?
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백 명이 다니고 있었으면은 칠십 명이 지금 이제 쉬고 있다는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네네, 그런 상태죠.
아, 그리고 이제 그 코로나 발생하고 일월부터 지금 이게 지속된다는 거죠.
네네네, 맞습니다.
아, 그러니까 다른 데들은 보통 이월 중순 이제 대구 코로나 딱 터지면서부터 많이 축소가 됐었는데 여기는 또 아이들이 많이 다니다 보니까 좀 그런 것 같아요.
네네네. 아이들, 주로 아이들도 그렇고, 아까 말씀드렸던 직장인들 중에 선생님이라든지 의사, 뭐 이런 분들은 사실은 어, 위험하잖아요. 노출되게 되면.
네네.
그렇기 때문에 자제를 많이 하시는 편이더라고요.
음.
예. 동선 체크에 대해서.
네, 그러면은 이제 그 좀 민감한 <laughs> 부분이긴 한데 매출로 따지면은 십이라고 기존 매출이 십이었다고 하면 매출은 얼마 정도 줄으셨나요?
네네네. 네네. 이제 매출이 아까 말 그대로 칠십 퍼센트 정도인데 뭐 칠십 퍼센트 줄었는데 이제 칠십 퍼센트를 줄고 삼십 퍼센트로 사는 게 문제가 아니고 칠십 퍼센트가 줄면서 지금까지 그, 어, 십에 대한, 십에 대한 걸로 살, 살았다면 지금은 그게 안 되다 보니까 이제, 어, 자꾸 대출을 내 의존하게 되고, 예, 아마 저뿐만이 아니라 다른 소상공인들이 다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예, 그러니까 자꾸 마이너스는 더 플러스가 되는 거죠.
아,
이제 더 막 뻥튀기가 <laughs> 되고 있어요.
아, 아, 계속 이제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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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그렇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더 커지는 거죠.
아,
이제 눈덩이처럼.
아, 진짜 이게 웃을 수 없는 상황이네요.
네네.
이제.
예, 아마 이제 저뿐만이 아니라 다 마찬가지일 겁니다. 근데 이제 다 같이 힘드니까 그냥 거기 뭐 우리 다 같이 한번 화이팅 해보자 하는 의미에서 서로들 웃어주고 이렇게 하는데 속은 속이 아닐 겁니다, 아마.
아,
네네.
그러니까요. 저번 주에 그 인터뷰 했던 분은 매출이 아예 영으로까지 떨어진 경우도 있었더라고.
아,
잠깐 이제 삼, 사, 오월 달 그때는 아예 영이었고 특성화 교수, 교, 교사님들 예, 학교에 찾아가서 수업하시는 분들은 아예 영으로 떠-, 떨어졌고 사실 저희 사진관도 완전 큰 타격을 받았거든요.
네네네. 음, 네네. 음, 아, 네.
예, 그래가지고 저희도 한 팔십 퍼센트 떨어진 것 같아요.
아, 예.
매출이 진짜로. 그래서 사실 지금, 지금도 많이 힘든 상황인데.
음,
예. 네, 혹시 이제 제가 다음 질문으로는 이거는 제가 질문 안 드린 건데 이제 코로나가 이제 장기화가 만약에 된다고 하면 뭐 예를 들어 오 년 이상 간다고 하면은 이제 이렇게 운동 뭔가 수련하는 부분이나 아니면 스포츠 이쪽은 어떤 방향으로 변할 것 같은지 이제 비대면으로 이제 계속 하게 됐잖아요.
네네네. 네. 네네네. 네. 네네네. 네네. 근데 어 사실 그걸 생각 안 해본 건 아닌데 음, 운동이라는 게 뭐 온라인으로 통해서 이걸 뭐 사람들이 요즘 유튜브를 많이 하니까 뭐 그걸 보고 따라하기도 하고 그러지만 검도라는 특성으로 혼자 수련도 가능한 게 검도이긴 하지만 결국에는 어 뭐 죽도를 들고 일 대일 뭐 사람 대 사람이 대결을 하는 게 검도인데
네네. 네네.
정말 이제 오 년 뭐 이렇게 그렇게 가서도 안 되겠지만 만약에 뭐 일 년 더 가고 이 년 더 가고 그런다면은 아마 검도뿐만 아니라 다른 운동들이 어, 버티지 못하지 않을까 싶어요.
네네. 아,
그냥 아 이런 이런 운동이 있었구나. 예, 뭐 이렇게 되지 않을까요?
아,
그렇게 그렇게 장기적인 그렇게 된다면?
아, 그럼 이제 전문가들이 좀 이제,
네네네. 혼자 하는 운동으로 자꾸 바뀌고 이제 같이 할 수 있는 운동은 아마 버티지 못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좀 듭니다.
아, 네네. 아, 그러니까 저도 보면서 이제 저도 K리그나 이런 프리미어 축구를 좋아하는데 관중 없이 지금 하잖아요.
네네. 네네. 네네네.
근데 지금 삼 단계가 만약에 되면 그 운동도 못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그렇죠.
이제 그렇게 되면은 그게 계속 장기화가 되면은 어쨌든 운동을 못 하는 거잖아요.
네네.
그래가지고 아, 그런 방향은 어떻게 될까 한번 궁금해서 물어봤습니다.
네네. 아마 뭐 그 정도까지 된다면 우리 뭐 운동뿐만이 아니고 아이들 뭐 수업, 뭐 모든 경제 자체가 멈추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운동을 할 수 있는 뭔가 이렇게 경제적으로도 어 좀 여유로워야 이런 운동, 취미생활 이런 것들을 배울 수 있는데 경제가 너무 팍팍하고 우리 가정이 먹고 살기 힘든데 이런 운동을 배울 예, 여력도 없고 그만한 어, 마음적, 예, 심적 여유가 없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이런 우리 같은 사람들이 어, 보급하는데 많이 좀 어려움이 겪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네네.
네. 이제 다음 질문 한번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혹시 지금 자녀분들이 있잖아요. 혹시 몇 명의 자녀분?
네네네. 저 딸, 딸 셋 아빠입니다.
아, 딸 셋 아빠이신가요?
네네.
아, 혹시 그러면은 이제 아버지로서 이제 바라봤을 때 아이들은 어떤 것 같아요?
네네.
코로나 발생 이후에?
어, 우리 제가 중학교 둘, 이제 초등학교 하나, 어, 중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초등학교 삼 학년 이렇게 자녀를 두고 있는데요.
네.
이제 비대면 수업, 온라인 수업을 하면서 어, 이렇게 아이들이 사실은 집중도가 높은 아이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있을 건데 어, 온라인 수업을 하게 되면 아이들이 절대 공부를 하지 않더라고요. 우리 아이들 같은 경우는 그렇더라고요.
아,
어, 켜놓고 엉뚱한 짓을 <laughs> 한다든지 그러다 보니까 어, 학교 가서 선생님한테 직접 교육을 받는 거하고 집에서 온라인 수업을 듣는 거는 일단 교육 자체부터가 조금 어, 힘들 것 같고요.
아,
아니면은 우리 부모님들, 우리들이 지켜서서 어, 여기서 같이 듣고 같이 해야 되는데 우리나라 형편이 그, 그렇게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맞벌이 부부도 있을 테고 뭐 이렇게 하는데.
네.
어, 일단은 빨리 이 사태가 수습이 돼가지고 정상적으로 학교에 가서 아이들이 수업을 받을 수 있게끔 어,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어, 교육이라는 건 일단 공부만이 교육이 아니고 사람, 우리가 사람 대 사람이 더불어서 어우러져서 부딪히고 사회성을 배우고 그것도 교육의 하나라고 보기 때문에 어, 자꾸 이 트렌드로 간다, 괜찮다라는 사람도 있는데 어, 저는 그렇게 되면은 이 세상이 너무 각박해지지 않을까.
네네.
우리 아이들이 어른이 돼서는 더 각박한 어, 세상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어, 저는 비대면 온라인 뭐 수업은 어, 좀 좋다고 생각하지는 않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아, 아,
그리고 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챙겨주지를 못하니까 예, 아이들이 사실 교육 자체가 제대로 되지 않고 있고, 또한 초등학생들 같은 경우는 거의 부모 수업이고 부모 숙제지 아이들 공부가 아니에요.
네네. 네네.
보니까 네, 우리가 직접 그 설명도 해줘야 되고 우리가 직접 붙어서 같이 챙겨줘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어, 너무 어려운 점이 많아요. 네네네.
아, 네, 그러면 이제 지금 아이들이, 어, 아이들도 굉장히 좀 저는 어- 힘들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제 조카들만 봐도 어린이집 다니는데도 많이 힘들어 하더라고요.
네네.
근데 혹시 지금 부모로서 바라봤을 때 아이들의 정신 건강과 육체적 건강은 어떤 것 같습니까?
일단 뭐 정신적인 것과 육체적인 것 좋을 수는 없죠.
네네.
예, 아무래도 친구들하고 어울려서 뛰놀고 같이 어울려서 뭐 어, 의견 다툼도 있고 이, 이런 이렇게 자라야 되는 아이들인데 지금 가만 보면은 집에서 이제 뭐 휴대폰만 한다든지 뭐 티비만 본다든지 또 그 다음에 집에서 나가질 않으니까 일단 몸 자체도 게을러져요.
네네. 네네. 음. 아, 네.
예, 좀 더 침대에 누워 있는다든지 이러다 보니까 절, 어, 그, 그런 부분이 조금 많이 안 좋다고 보여지죠.
아.
네네네.
그 제가 이제 관심 있게 이제 페이스북을 보다 보니까 어, 자녀분들하고 운동을 그래도 많이 하더라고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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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혹시 이제 코로나 시대에 이제 부모로서 이제 자녀에게 어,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면 좋은지 제가 봤을 때 되게 좋은 그 아빠인 것 같거든요.
네.
제가 보기에는 혹시 이제 본인이 생각하는 마음가짐?
네. 저는 그냥 아이들을 처음에 첫째, 둘째 초등학교 다닐 때 좀 무섭게, 엄하게, 예를 들면 아빠, 아빠는, 아빠는 조금 뭐 이렇게 아이들하고 뭔가가 있어야 된다, 근엄해야 된다, 이런 사람 중에 한 명이었어요.
네,
그런 생각을 사실상 갖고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사춘기가 되면서
네네,
어, 나하고 대화가 단절되더라고요.
네네.
예, 얘기를 하면 그냥 어, 받아들이지도 않고 그냥 듣는 둥 마는 둥.
네.
그래서 처음에는 화도 내보고 그랬었는데 어, 이 방법을 어떻게 어, 헤쳐나가 볼까? 이 난관을 애들하고 친하게 지내고 싶은데 내 마음은 그게 아닌데라는 생각을 했을 때 아이들이 무엇을 좋아하는지를 먼저 생각을 하게 됐어요.
네네.
사실상 저한테 검도관 가서 일하라고 하면 저도 하기 싫거든요.
아,
근데 아이들한테 공부하라 그러면 그럼 아이들 하기 싫어할 거예요. 저랑 똑, 저나 아이들이나 <laughs> 똑같은 입장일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예를 들면 내가 어, 휴대폰 페이스북 하는 걸 좋아해. 그러면 아이들이 거기 페이스북에 맞춰져서 좋아요도 눌러주고 공유도 해주면 재밌을 거란 말이에요.
네. 네네.
그걸 반대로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뭐가 좋아하나, 뭘 좋아하나 했을 때 뭐 방탄소년단이라든지 뭐 이런 연예인을 좋아하는구나, 그걸 알았을 때 어, 처음에 선물을 했어요.
아, 네.
뭐 씨디 선물도 하고 콘서트장 선물도 하고 그랬는데 어, 이 사-, 아빠가 왜 이러지? 처음에는 갸우뚱하다가 그게 <laughs> 지속되는 거죠. 이제 계속해서 신경 쓰고 어, 아이, 그 방탄소년단 노래를 따라 부르고 흥얼거리고 그러다 보니까 애들 닫혔던 말문이 열리더라고요.
아, 네. 네. 네네. 아,
아, 아빠, 아, 좀 따라 부르지 마. 막 이러, 이렇게. 그래, 그러다가 또 아이들이 너희들 뭐 먹고 싶어? 근데 요리가 음. 잘하는 요리는 아닌데 그냥 집에 이 코로나 <laughs> 때문에 집에 있, 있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어, 뭐 냉장고 비우기 같은 거 막 가끔 이렇게 하는데 아이들이 뭐 김치볶음밥 먹고 싶다, 뭐 아니면 뭐 다른 거 먹고 싶다 했을 때 그냥 그 아이들 입맛에 맞춰가지고 요리해주고 맛있어?
네네. 아, 음,
막 확인해보고 아, 맛있어.
네네.
막 근데 어, 아이들이 좋아하는 게 뭔지 일단은 음, 다가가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내가 어, 어른들은 항상 그러더라고요. 내가 너희들을, 너희들한테 노력을 했는데, 어, 너희들은 이만큼 노력을 했는데 너희들은 왜 그걸 갖다가 어? 아빠한테 이렇게 해주지 않지? 근데 가만, 가만 보면은 뭐 별로 노력도 안 했어요.
아, 네네.
뭐 적어도 일 년, 이 년 정도는 노력을 하고 난 뒤에 해야 되는데 한 뭐 한두 번 뭐 좋아하는 거 몇, 몇 개 사주고 그렇다고 내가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더라고요.
아, 네네.
근데 그게 아니고 지속적으로 꾸준히 아이들하고 친구. 예. 예를 들면 우리 친구들 사이에는 좀 친구가 잘못한다거나 내가 잘못한다거나 서로 사과도 하고, 예, 대화가 통하잖아요.
네네.
근데 이상하게 유독 우리나라 특히 아빠들은 조금 가부장적인 그런 게 사실 없어야 되는데 좀 그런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네네. 아.
그래서 어, 친구처럼 아이들을 친구하고 똑같이 대해주면 분명히 좋은 어, 관계가 유지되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laughs> 아, 네네.
네.
아, 그러니까 아이들, 그러니까 코로나 시대에 어, 아이들이 힘들어하니까 아이들이 좋아하는 것을 물어보고 아이들 의견에 따라서 해주는 게 좋고 이제 항상 공감하고 이걸 지속해야 된다.
네네. 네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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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네네.
예. 정리하자면 그럽니다. 아, 그리고 이제 제가 <laughs> 갑자기 든 생각인데 이제 그 검도관 하시는 분들 중에서 그리고 체육관 하신 분들 중에서 처음으로 이제 마스크를 맞추셔가지고 주변에 많이 나눠주셨어요.
네네. 네네. 네네네. 네네. 네.
혹시 그랬던 이유가 있으신가요?
예. 어, 사실 이렇게 보니까요, 힘들어지니까, 어, 처음엔 몰랐어요.
네.
그분들이 이렇게 소중하다는 생각을 못 했는데, 어, 힘이 힘들어지다 보니까, 아, 그분들로 인해서 내가 지금까지 그냥, 어, 편안하게, 어, 잘 살았구나, 살고 있었구나, 이런 생각이 문득 들었어요.
네네.
그래서 힘든 와중에 한번 정말 내 마음이 뭐 큰 건 아니지만 정말 내 마음이 어, 이렇게 있습니다라는 거 한번 어, 어필도 해드리고 싶었고, 꼭 한번 이- 내가 힘들 때 정말 이 사람들을 내가 한번 챙겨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laughs> 제작하게 됐어요.
네네. 네네. 음, 아,
네네네.
아, 예. 감사합니다.
네네네.
아니, 제가 보니까 인터넷에 보니까 많이들 착용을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네. 감사하게도 이렇게 받았을 때 대부분 어, 잘 차지 않고 이렇게 어, 그냥 집에다가 이렇게 잘 모셔놓는데, 이렇게 차고 다니는 걸 이렇게 저도 보니까 너무나 좋더라고요.
네. 네. 네네.
<laughs> 네네.
예. 생각보다 많이 차더라고요. 제, 제가 봤을 때도.
네네네. 아, 감사하죠.
아, 네.
네네.
예, 다음 질문으로, <laughs> 이건 정말 뜬금없는 질문인데, 만약에 코로나가 사람이라고 치면, 코로나를 만나면 어떤 말을 해주고 싶으신가요?
네네. 네. 네네네.
<laughs>
아, 좀 많이 때려주고 싶습니다. 셋!
아, 그냥 말로 표현하는 것보다 몸으로 그냥 때려주고 싶다.
<laughs> 네. 예, 아, 네네, 때려주고 싶습니다.
아, 그러니까 저도 만나면은 예, 많이 때려주고 싶네요.
네네. 예. 항, 항복할 때까지.
네.
네.
네, 혹시 그러면은 이제 시청자분들에게 코로나 상황 속에서 지금 어떻게 보면 잘 이겨내고 있잖아요.
네네. 네네네.
예. 혹시 하고 싶으신 말이 있으면 어떤 말이 있을까요?
뭐 지금 뭐 힘내십시오. 뭐 이렇게 말하는 것조차도 어 죄송스럽고 많이 힘드실 텐데, 어, 일단은 우리 모두가 다 같이 힘들고 있으니까 우리 모두가 다 같이 그냥 함께 토닥여주고 함께 기대고 그러면은, 어, 충분히 이겨낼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어, 국가에서 바라는 거, 우리 그 좀 모이지 않고 마스크 음. 꼬박꼬박 써주고, 예, 이런 것들을 우리가 조금, 음, 불편하겠지만 이 불편함을 지켜준다면 아마 가장 빠르게 이 난관을 헤쳐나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 이, 어, 시청자분들께서도 힘드시겠지만 화이팅 하시고 꼭 우리, 어, 마스크 생-, 착용 생활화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혹시 또 뭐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뭐 인터뷰 있으신가요?
어, 저희 모든 소상공인들 이런 매장 운동, 어, 시설도 마찬가지고요. 정말 최선을 다해서 방역하고 또 최선을 다해서, 어, 코로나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근데 너무나 이렇게 겁만 먹지 마시고, 어, 많은 사람이 모이지 않는 선에서, 어, 뭐 그런 시설들을 이용한다면 그것 또한 또 큰 힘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우리 모두 이 난관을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화이팅입니다.
네.
네.
<laughs> 네, 지금까지 송지 검도관의 진인하 형님과, 아니, 관장님과 인터뷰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laughs> 네, 감사합니다, 형님.
아, 말이 너무 버벅거려가지고 한 말 또 하고 한 말 또 하고.
아, 아닙니다.
아.
전 되게 좋았는데.
음.